작년 7월에 문을 열었고요.
네.
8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핵심은 어르신들과 한 달에 한 번 이 영양 상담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식사를 매일 제공한다는 겁니다. 또 어르신들 특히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유산균은 필수적으로 드셔야 되고요.
네.
과일과 채소도 무기질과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이 움직일 때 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육도 오늘이 가장 근육이 많은 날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단백질이 들어간 것을 매 끼니마다 주 반찬으로 반드시 드셔야 합니다.
TV제리, TV제리,
리포터 정보 탐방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노인 1인당 연간 진료비가 324만 원, 1인당 연간 진료비 108만 원보다 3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각종 질병에 걸릴 수 있고 또 노인의 불균형한 영양 상태는 질병 발생률을 높이는 한 원인이지요. 부산 진구에서 민, 관, 학이 함께 모여서 어르신들에게 맞춤형 영양식사를 제공하는 커뮤니티 키친 온마을사랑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떤 사업인지 재현의 리포터가 취재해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현아입니다. 아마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서 있는 분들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한 끼 식사를 잘 챙겨 먹고 있는지 늘 걱정이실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예. 나이가 들면 뭐 병에 걸리고 뭐 그러면 병원비가 많이 들고 뭐 당연한데 그래도 덜 병에 걸릴 수 있게 건강하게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먹는 걸 잘 먹어야 된다 얘기를 <laughs> 하시잖아요.
네. 음. 맞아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부산 진구에서 이런 사업을 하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맞춤형 영양식사 어르신들에게 드리는 온마을사랑채.
네.
이건 어떤 겁니까?
음. 작년 7월에 문을 열었고요.
네.
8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원래 부산진구에서 어르신들이 살던 곳에서 좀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선도 사업을 하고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점심과 그리고 아침, 저녁 간식을 제공하는 거고요. 무료는 아니에요.
무료는 아닌데, 근데 정말 나이 들면 뭐 아무것도 하기 싫다 하시거든요.
네. 네.
야채를 씻고, 뭐 그걸 데치고, 무치고, 아, 정말 귀찮지요.
어, 맞아요.
근데 이런 걸 이제 아침, 점심, 저녁에 간식까지
네. 네, 점심과 아침, 저녁 간식 이렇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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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걸 그냥 우리 복지관 가면 노인 급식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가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매달 어르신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월 2만 원에서 6만 원 정도의 식사비를 내고 핵심은 어르신들과 한 달에 한 번 이 영양 상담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식사를 매일 제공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100% 이제 도시락으로 만들어서 이 배달을 하고 있는데 제가 범전동에 있는 이 온마을사랑채 1호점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김지연 영양사에게 어떤 음식과 간식들이 제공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한진숙 동의과학대학교 호텔조리 영양학부 교수에게는 이 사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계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왔습니다.
저희는 점심 식사만 제공을 하고요. 우선 오전 간식은 과일이 필수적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어르신들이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유산균. 후에는 선택사항인데 조금 건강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견과류나 두유, 삶은 달걀 같은 걸로 제공을 해드리고.
제가 뭐 식품영양 전공이기도 하지만 조금 웃긴 얘기인데 양자를 간 장손집에 11번 제사를 모시는 집에 가게 됐어요.
시집을요?
예, 시어머님이나 이제 어머님들이 다 살아계신데 굉장히 연세가 높으시잖아요.
음.
근데 제일 힘든 게 아무리 자녀가 많아도 본인 스스로 식사를 하는 게 너무 어렵고 병원을 가거나 목욕탕을 가거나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우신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이런 통합 사업이 진행되면서 부산복지개발원의 조미정 박사팀에서 연구를 해보니 실제로 우리나라의 이러한 여러 가지 돌봄이나 모자라는 부분이 식사 서비스와 이동 서비스라는 걸 알게 되었죠.
음.
그래서 아, 식사 서비스 한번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게 된 게 가장 큰 거고요.
음.
우리보다 조금 이제 고령화가 빨리 진행된 독일이나 일본의 사례를 조금 많이 벤치마킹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뭐 골고루 다 정말 제공이 되는 거네요. 예, 설명을 들으니까 뭐 과일도 그렇고 뭐 삶은 달걀까지 있고 네, 필요한 거네요.
네. 네. 음. 네. 네. 사실 골고루 영양분이 들어간 제대로 된 한 끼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지 않고요.
네.
드시더라도 뭐 밥이랑 반찬 하나, 김치 하나랑 같이 드시거나 예.
그냥 물 말아서 드시고 뭐 국밥처럼 드시고 이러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뭐 라면이나 국수 이렇게 탄수화물 중심으로 밥을 먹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미리 조사를 했을 때.
일단 배가 고프니까 배고픔을 없애는 거.
네. 아, 맞아요.
<laughs> 그게 우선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정말 영양을 골고루 이제 잘 드셔야 병도 안 걸리는 거니까 중요하지요.
네. 네. 정답입니다. 또 어르신들 특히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유산균은 필수적으로 드셔야 되고요.
네.
과일과 채소도 무기질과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이 움직일 때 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육도 오늘이 가장 근육이 많은 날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단백질이 들어간 것을 매 끼니마다 주 반찬으로 반드시 드셔야 합니다.
네.
네.
다 알고는 계시는데 이걸 잘 챙겨 먹기가 힘든 거죠. 연세 드신 분들은.
맞아요. 네. 그래서 온마을사랑채에서는 이제 전문 영양사가 뭐 해조류, 채소류, 뭐 콩 이렇게 10가지 식품군을 골고루 챙기고 있는 겁니다. 지금 부산진구에 거주하는 어르신 한 150여 명이 이 온마을사랑채를 찾아서 식사비를 내고 이 도시락을 제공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르신들 반응이 받으시고 어때요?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쵸. 네.
네.
근데 제가 직접 만나서 설명을 좀 듣고 싶었는데 안전을 생각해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제가 그 영양사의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소감을 좀 들어봤습니다.
음.
엄마 전에는 가정에서 그리 다양하게 먹을 수가 없는데 도시락을 이용하고는 다양하게 먹으니까 영양 섭취가 잘 되고 건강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네. 네네. 네. 저희 간식 드릴 때 유산균이나 두유 요런 거 챙겨 드리잖아요.
그 도시락 거기서 엄마 거기서 오는 거는 덜 안 달더라고.
네. 맞아요. 저희 건강 조금 고려해서, 예.
그래서 김 영양사가 잘 머리를 잘 쓰고 있구나. 당연한 사람을 생각해서 이런 것이 다 참작을 하고 싶어서 내가 속으로 칭찬을 많이 했지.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요새 시장 물가가 너무 비싸잖아.
네.
시장에 가면 돈 2, 3만 원 가지고 그 돈 다 살 것도 없어. 도시락을 받아 먹으러 해서 두 끼, 세 끼 이래 먹으면 시장비에 상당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 우리 같이 수급자 생활 빠듯하게 그 시장비가 절감이 되니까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지.
네. 네.
나는 만족합니다.
그러시구나.
네, 만족합니다. <laughs> 아유, 그럼요.
음.
이렇게 다양하게 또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는 거죠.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지역 자체적으로도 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부산 진구에서는 보조금 사업과 국비 시비가 지원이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음식 배달을 하면서 어르신들의 생활 여건을 또 파악할 수 있고, 진구에서는요.
그렇죠.
네, 그리고 식자재도 사회공헌 형태로 저렴한 값에 제공을 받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 온마을 사랑채와 또 동의과학대학교에서 어르신들의 반응을 취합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피드백을 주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고령자 맞춤 식재료와 제품 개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사실 이제 저소득층이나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시작은 하긴 했지만 내가 그냥 한 끼 8,000원 줄 테니까 내 돈 다 낼 테니까 좀 도시락 좀 주면 안 되겠냐 이러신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일정 소득 이상 되시는 분도 이제 필요한 거잖아요. 이 맞춤형 식사라는 게.
네.
예.
네.
그리고 지금 부산 진구에서 하는 사업인데 여기에 사시는 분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이 도시락의 신선도를 위해서 멀리까지는 배달이 어려운 상황이고 또 진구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초읍에 2호점인 도란도란 하우스가 문을 열 예정이긴 한데 또 우리 라디오 정보센터 청취자들을 위해서 이 건강한, 특히 어르신들의 건강한 식사를 위한 팁을 들어봤습니다. 한진숙 동의과학대 교수입니다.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거는 우린 밥을 먹을 때 목이 메이니까 항상 뭘 먹죠? 국을 먹게 돼요.
국. 네.
그래서 국물은 드시지 말고 건지 위주로 드시는 거예요. 그게 원 포인트입니다. 염분 섭취를 굉장히 줄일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내가 단백질을 챙겨 먹는가를 잘 봐야 돼요. 우리가 뭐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뭐 달걀, 두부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사실은 하루에 매 끼마다 단백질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아침에 달걀을 먹었다. 그럼 점심 때는 생선구이를 먹었다. 그럼 저녁 때는 뭐 고기를 먹었다. 아니면 두부를 먹었다. 이런 식으로 매 끼에 내가 단백질을 먹었나 라는 생각을 꼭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포인트가 되면 이제 제가 계속해서 앞에서 채소 과일 얘기를 했었죠.
네.
채소와 과일이에요. 채소가 몇 끼 두 가지, 김치를 제외하고 두 가지가 있나라는 것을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샐러드류로 드시면 가장 좋아요. 한 가지 더 가르쳐드리면 우리는 항상 식후 과일을 먹죠.
좋죠, 좋죠. 네.
근데 그거는 조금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침 식사에 과일을 넣으세요.
네.
네.
먹는 게 우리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laughs> 많군요.
저는 확실히 잘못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하여튼 이 유산균, 비타민, 과일도 이제 뭐 저녁 식후에 드시지 말고 식전에 드시는 게 더 좋다는 거고, 이걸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도 잘 알려드리고 그렇게 좀 챙겨드려야 될 것 같은데, 부산 진구 말고 다른 지자체에서도 좀 확산이 돼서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잘 챙겨드리면 그만큼 나중에 뭐 병원비도 적게 들어갈 거고, 이제 예.
네. 네. 그쵸. 또 약을 드시더라도 영양가가 같이 있기 때문에 좋으실 거고 마지막으로 씹고 넘기는 근육 훈련 우리 어르신들 꼭 하셔야 되고요. 요즘처럼 미세먼지 많을 때는 특히 물을 지금도 한 잔 드세요. 물을 더 자주 마셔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물도 벌컥벌컥 드시는 것보다 조금씩 이렇게 축이면서 드시는 게 계속 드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
네.
네, 오늘 부산 진구의 온마을사랑채 취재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제연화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산 골목 이바구, 골목 따라 물길 따라.
이렇게 사실은 이 온마을사랑채를 만들어 내기까지 도움을 주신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요. 사실은 부산진구청의 서은수 구청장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동의과학대학교 김영도 총장님 진짜 이걸 위해서 사회적 기업까지 학교 기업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인력 창출도 했지만 많은 힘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학의 링크플러스 사업단하고 일을 많이 했어요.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푸드머스 풀먼의 푸드머스의 박성우 본부장님은 정말 거의 공원 사회 공원처럼 애를 써주셨어요. 그리고 부산 진구의 봉사센터 센터장님을 비롯하여 여러 이거와 관계됐던 분들이 힘을 기울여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좀 더 힘을 모아서 이것이 이제 확산되어서 안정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진짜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